안녕하세요. 10월 15일 화요일 현재 시각 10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크루드오일 검증 영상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60분봉 차트상에서 TF존 우하향이라서 매도 진입을 하면 될 텐데요. 잠시 후 10시에 음봉 보이는 가격에서 매도 진입을 하면 HFCP 기준으로 매도 신호 정석 진입 가격이 될 테고요. TW 매도 신호도 임박해 있네요. 그래서 매도 신호를 다음 음봉 보이는 가격에서 잠시 후 손절 15tick 잡고 음봉 진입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음봉 가격 보이지 않은 상태예요. 53.59 진입가 오면은 진입을 손절 15tick 잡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3.59 체결이 되면 손절 15tick을 잡고 대응을 하고요. 손절 15tick 손절이 된다면 그 다음 손절되고 나서 음봉 신호에서 다시 진입을 해야 됩니다. 갑자기 급등해서 <laughs> 좀 빠르게 올라서 놀랬는데요. 일단 원칙대로라면 지금 TW 매도 신호가 맞습니다. 그리고 손절 15tick을 잡는다면 74가 되죠. 74 손절 잡도록 하고요. 74 손절이 된다면 손절되고 나서 다시 음봉 보이는 가격에 매도 진입을 할 겁니다. 그리고 60분봉 차트로도 이미 HFCP 기준으로의 매도 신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HFCP 기준으로 진입하면 손절을 조금 더 크게 잡겠죠. 손절되면은 10시 3분 음봉 보이는 가격에서 다시 매도 진입을 할 겁니다. 지금 이제 뉴욕 증시 개장 앞두고선 또 움직임이 위든 아래든 나와주길 바래야 되겠죠. 일단은 지금 손실 구간이긴 한데요. 원칙대로 진입했으니까 손절이 되면 원칙대로 그 다음 신호에서 매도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절되면 다시 진입을 해야 되는 시점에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10시 34분 지났습니다. 지금 30tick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으니까요. 우선 30tick 청산하고요. 남은 계약수 다계약으로 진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남은 계약수는 한번 홀딩을 해봄직하지요. 60분봉 차트상에서 매도존 아직 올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가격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TV 매수 신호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조금만 더 홀딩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손절은 53.74 그대로 설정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TF존의 가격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본절로 내려놓도록 할게요. 53.59. 너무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 일단은 본절로 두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57분 향하고 있는데요. 나스닥 지수도 매수 진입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 57분 양봉 가격에 진입을 할 거고요. 손절 50틱 잡고 매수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잠시 후 양봉 보이자마자 진입을 하고요. 지금 정석 진입 가격은 789225가 됩니다. 789225, 789225. 지금 진입한 거는 TFCP 기준으로 한 거고요. 손절 50틱 잡고 대응을 할 건데요. 지금 매수 진입을 한 건 우선은 60분봉 차트상에서 TF존 우상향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 진입을 한 거고요. 일단은 손절 50틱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루드 오일은 53.59 매도 진입 후에 지금 한 40틱 정도 수익 구간, 50틱까지 수익 구간이 내려와 주었었는데요. 조금만 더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1시가 되면은 새로운 캔들이 발생이 될 텐데요. 일단 60분봉 차트 한 번 더 점검하고 홀딩을 계속할지 일정 부분 수익 구간에서 청산할지 결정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스닥 지수 조금 더 확인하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11분 지났습니다. 지금 CP 기준으로 789225 매수 진입을 했고 손절 50틱은 787950입니다. 그리고 100틱 수익 구간은요. 60분봉 차트상에 표시를 해두었는데 791725입니다. CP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한 것이고 지금 크루드 오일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P 기법 진입한 나스닥은 100틱 수익 구간 791725에 도달이 되면 청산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현재 TF존의 매도존 60분봉 차트상의 매도존을 올려주는지를 좀 확인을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좀 올려주고 있죠. 그리고 791725까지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요. 일단은 청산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청산이 된다면 저는 CP 기준으로 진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청산을 하는 것이지만 HFCP 기준으로 진입하신 경우라면 조금 더 홀딩을 해봄직하겠죠. 일정 부분 수익 청산을 하고요. 일단은 791725 100틱 수익 구간 청산을 시켜줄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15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CP 기준으로 나스닥 789225에 매수 진입을 했고요. 지금 100tick 수익 구간이 791725입니다. 지금 한 10tick 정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100tick 수익 구간 도달이 되면 100tick 수익 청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매수 진입을 한 거는 우선 60분봉 차트상으로 TF존 여전히 우상향이었었기 때문에 매수 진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1번은 HFCP 60분봉 차트상에서 TF존이 우상향이냐 우하향이냐를 먼저 보잖아요. 제가 항상 순서는 1번 60분봉 차트 TF존의 방향 우상향이면 나는 매수 진입을 할 건데 매수 진입을 어디에서 하면 좋을지 3분봉 차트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죠. 3분봉 차트상에서 처음에 제가 CP 기준으로 진입할 때에는 TW 매수 신호가 이미 나왔었다라는 걸 사실은 몰랐었습니다. 단순히 TF존의 방향성 가지고 진입을 한 건데요. 지금 방금 전에 100tick 수익 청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3분봉 기준으로 TW 매도 신호가 임박했거나 이미 나온 상황이었으면 CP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하진 않았었겠지요. 그래서 원칙대로 그동안 제가 영상을 공유드리는 순서대로 60분봉 차트의 방향을 받고 그 다음에 3분봉 기준에서 TW 매도 신호가 나왔는지 나오려고 하는지 그거를 확인을 했었을 때 TW 매수 신호가 나왔지 매도 신호는 나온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매수 진입 CP 기준으로 진입을 하게 된 겁니다. 현재 시각 11시 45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TW 기준으로 53.59 매도 진입해서 30tick 수익 구간 청산하고 나머지 홀딩을 했었는데요. 본절 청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루드오일 30tick 수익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나스닥 지수는 굉장히 큰 매수 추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3분봉 기준으로 CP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했고요. 100tick 수익 구간에서 청산을 했는데요. 이런 것도 모르고 공학박사 너는 거꾸로 나스닥처럼 추세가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건 싹둑 잘라서 청산하고 크루드 오일처럼 이렇게 되돌림이 강한 거는 계속 홀딩했다가 결국은 30tick 수익으로 마무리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지만 일단은 원칙 매매를 지켰을 때 어떤 날은 지금과 같이 큰 수익 구간이 아닌 날로 마무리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원칙을 지켰더니 큰 수익을 주는 날도 있고 합니다. 다만 원칙을 지켰을 때 주어지는 내 수익에 만족하고 감사한 마음 갖고 있고요.
나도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기법 가지고 단 30틱이든 아니면 100틱이든 수익 청산해서 지켜야 하는 원칙이 있다면 나는 누적 수익 쌓을 수 있다. 나도 한번 원칙 좀 지켜서 매매해보자 하시는 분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진입의 자리를 알 수 있을 만큼 구체적인 진입 자리로 충분한 검증 과정과 연습을 하신 후에 누적 수익이 쌓인다는 것을 본인의 눈과 손으로 확인하신 후에 실전 매매하셔서 차근차근 누적 수익 쌓아가시면 됩니다. 제 연락번호입니다. 010-3303-7214. 교육 신청을 원하시는 분 혹은 어떤 식으로 해서 누적 수익이 쌓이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 본인의 성함과 함께 궁금한 사항 문자로 정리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복한 밤 되시고요. 내일 시황 정리해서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